야, 그 포도가 희한하 따지지 아니야.
꽉 따. 이빨로 따버리던지. 여기 두륜산 용궁. 음. 지금 비가 와가지고 음. 음. 왔어요. 어, 내가 유튜브에 덕분티비 떠들떠들 얘기했더니 거기 우리 동생 전화 가지고 거의 십 년 만에 전화 오네. 그 사람이 좋게 잘 되면은 연락 와요. 어디든 먹고 사는 거는. 그 희한하지 않아요?
그게 말이에요.
어. 두륜산에 왔습니다. 두륜산, 두륜산. 추워가지고 비 아까 이렇게 오더니 지금 또 비가 안 오네. 어. 우리 옆에 있는 언니는 이사해가지고 살림하라고 집안 살림 뭐 하라고 떨궈놓고 그냥 급하게 세, 어제 우리 몇 시에 도착했지? 저녁에?
저녁에 열 시, 한 열한 시쯤?
열한 시 도착해가지고 그냥 여기서 자고, 어, 약수터 앞에서 자고 그냥 기도하고 있어요. 네, 손님들 기도 좀 드리고 또 영상 좀 닫겠습니다. 날씨가 많이 습한데 아침 저녁에 저희는 출발 안 하면 이 시간에 기도를 못 하니까 음, 그냥 해남 와가지고 비 어제 많이 왔거든요. 그냥 그러던 말든 신경 안 쓰고 왔어요. 음. 이게 전라도로 안 오면 저는 많이 불안해요. 그래서 와야 돼요. 왜냐면은 음, 전라도 오면은 도연산당 같은 경우는 고향은 경상도 출신인데 전라도 와야지 일이 풀리고 막혀도 여기 와서 빌면은 풀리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죽을 만큼 살 만큼 막 힘들 때 꼭 오면은 꼭 열어주시니까 안 찾아올 수가 없어. 그래서 여기 도량 와가지고 지금 이제 기도드리고 있습니다. 어, 뭐 어제도 학가산 꼭대기 가가지고 손님들 이제 물건 잘 들어오게 해달라고 또 요즘 막 복잡한 일들이 많으니까 손님 기도 일이 너무 빡신 게 많거든요. 음, 그래서 이렇게 하고 또 소송에 이기게끔 하고 또 부부 합의 기도하고 입학 기도회도 하고 또 이제 결혼하는 분들도 잘 되게 해달라고 또 빌고 또 인연 안 좋은 사람들도 잘 되게 해달라고 하고 내용이 많아. 음.
근데 이렇게까지 와서 기는 거는 간절한 거죠. 너무 힘들고 누구한테 의지할 데가 없잖아요. 저희 같은 사주에. 그러니까 음, 신령님께 빌고 살려달라고 빌고 이러고 음, 이렇게 비는 거 외에는 모르겠어요. 뭐 굿도 하고 무용사도 좋게 하고 다 하고 싶죠. 근데 뭐 다 굿하면은 성불 본다고 하는 것도 좋겠지만은 없는 사람 없는, 없게 받고 있는 사람 있는 대로 그냥 주시는 만큼 받으면 되는 거지. 하여튼 간절하니까 열심히는 하고 있어요. 음. 여기는 음, 도량 자체가 뭐 제자님들이 관리하는지 청소도 잘 돼 있고, 그리고 저희도 이렇게 기도하고 깨끗이 흔적 없이 가는 제자다 보니까 티를 안 내거든요. 네, 이렇게 인사하고 또 발언하는 내용들도 담아놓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이렇게 잠깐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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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이 뽀글뽀글 김이 올라오는 거 보니까 깨끗한데요. 음. 추운데 음, 기도 드리고 신령님 이어줄 것들 많이 빌고 네, 이렇게 올려놓겠습니다.